보시를 하는 거의 종류는 뭐가 있느냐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재물을 보시하는 거죠. 자기가 정당하게, 그냥 도둑질한 거 이런 거를 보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정당하게 얻은 물건에 대해서 이제 베푸는 거, 이것이 이제 재물에 대한 보시고요. 이제 재물을 보시하기는 좀 힘들어도 만약에 이렇게 절에 와서 청소를 한다거나 또는 봉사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자기의 그 몸으로서 노력으로서 보시하는 형태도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하면 회향하는 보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지은 공덕을 나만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이제 회향하는 그런 공덕이 있죠. 특히 이제 이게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절에 이런 부처님 전에다 공양을 올리고 나서 특히 이제 여러분들 친척 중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가족이나 친척. 그런 분들 중에서 부처님 그 경전에 보면 아귀라고 들어보셨죠? 아귀. 이 아귀 중생으로 태어난 존재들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이런 공양, 부처님 전에 공양한 것, 승가에 공양한 것을 회향해 준 것만 먹을 수 있어요. 본인이 또 회향을 하지 않으면 못 먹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런 이제 공덕을 만약에 절에 보시를 하거나 음식을 공양하고 나면 이렇게 한번 이제 마음속으로 회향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내가 오늘 이 행한 이 공덕이 나의 옛날에 먼 친척에게 회향되기를, 먼 친척인 이런 아귀 중생에게 회향되기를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면 그것을 이제 그 과거에 죽었던 여러분들의 친척 중에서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일종의 이제 회향보시가 되죠. 그죠? 이런 거 아니라도 여러분들이 얻은 공덕을 만인에게 다 골고루 나누어 가지기를 바라는 이런 마음도 다 회향보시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또 기뻐하는 보시가 있어요. 이건 뭐냐 하면 남이 잘 됐을 때 배 아파하지 말고, 보통은 막 배가 아프잖아요. 그죠? 배 아파하잖아요. 배 아파하는 게 아니라 남이 잘 됐을 때 그것을 같이 기뻐해 주는 거. 이게 이제 기뻐하는 보시입니다. 그래서 그 남방에는 가보면은 예를 들어서 누가 이렇게 잘했다, 뭔가 선행을 하면 옆에서 계속 이렇게 사두, 사두, 사두 이렇게 해줍니다. 사두, 사두라는 말은 뭐냐 하면 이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선제, 선제 이런 말입니다. 아, 훌륭하다, 정말 훌륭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남이 뭔가 선행을 하거나 좋은 일을 했을 때 사두, 사두, 사두 이렇게 세 번을 해주면 그게 나도 같이 보시행을 하는 게 된다는 거죠. 아주 좋은, 이건 입만 뻥끗뻥끗 마음만 세 번 이렇게 뻥끗해도 큰 보시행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이런 것들은 우리 마음의 성냄을 없애게 하잖아요. 질투심 같은 거, 그죠? 그래서 그런 기뻐하는 보시가 있고 또 몸을 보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주로 이제 부처님의 그 보통 보살들이 이런 보살행을 할 때 주로 많이 나타나는데요. 요즘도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부모님을 위해서 자기 간을 떼어준다거나 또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신장을 보시한다거나 이런 것들 있죠. 그죠? 이런 게 다 자기 몸의 일부를 보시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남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자기 목숨을 버림으로써 다른 사람을 구해주는 그런 경우도 있죠. 이런 건 자기 생명을 보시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도 아주 쉽지 않은 보시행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이제 어려운 보시인데, 이런 보시는 공덕이 아주 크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이제 최고로 이제 수승한 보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법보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뭐 이제 깨달음 얻고 성자가 돼서 그 자기가 얻은 경지만큼 다른 사람을 그 경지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법을 전해주고 이런 게 이제 법보시인데, 이런 것은 또 아주 중요한 보시로 들어가겠죠. 그죠? 이것이 이제 그 보시, 그래서 보시행에는 이런 이제 한 세 가지 형태로, 아니, 이런 다양한 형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뭐 보시는 꼭 그러니까 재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이제 보시를 한 공덕이 어떤 게 있느냐? 이 첫 번째는 이제 이 보시라는 것의 의미가 자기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남에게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첫 번째 뭐가 없어지겠어요? 우리가 뭔가 집착하고 뭔가 내 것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지고 있는 마음들을 좀 놓게 되는 효과가 있겠죠. 그죠? 보통 이제 사람들이 욕심이 많고 자기 것만 이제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100개를 가지면 뭐 101개를 더 가지려고 하고, 그죠? 한 개를 더 가지려고 계속 이렇게 욕심을 내는데, 자기가 100개를 얻었다고 하면 그 중에 한 10개 정도를 남에게 이렇게 나눠준다면 그것은 이제 자기에게 자기의 욕심을 적게 하고, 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되게 미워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뭔가 소중한 걸 보시하는 거예요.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마음의 그런 성냄을 또 가라앉힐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보시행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실 진짜 큰 의미는 뭐냐면 우리 마음에 있는 오염원, 번뇌 이런 걸 보시하는 의미가 사실은 되게 중요한 큰 의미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 보시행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악처, 다음 생에 뭐 지옥이나 아귀, 축생 이런 데 태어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큰 집착, 큰 탐욕 같은 것은 버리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보시의 큰 공덕은 거기에 있고요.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보시행을 많이 한 사람들은 악처에 태어나지 않습니다.
악처에 태어날 수 있는 그런 탐욕이나 성냄을 이렇게 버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보시행을 많이 하면은 부처님께서는 선처에 태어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처음 그 재가자들을 만나서 법문을 하실 때는 주로 어떤 법문을 하셨느냐 하면 이 보시행이나 계율을 지키는 것 또는 삼보에 귀의하는 이런 식의 법문을 주로 하셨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뭐 사성제라든가 선정을 닦는 수행이라든가 지혜를 닦는 수행, 사마타나 위빠사나 이런 수행을 가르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제 보시행, 계율, 그리고 뭐 삼보에 대해 귀의하는 것, 이런 기본적인 그 우리 마음, 우리가 악처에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마음 상태, 그러니까 악처에 떨어질 만한 번뇌를 놓게 하는 그런 쪽에 이제 법문을 먼저 하신 거죠. 그래서 보시행도 맨 그런 거에 기반을 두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보시행을 많이 한 사람들은 선처, 인간이나 이제 천상계, 욕계 천상계에 태어날 수 있는 원인이 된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법구경이라는 그 경전에 보면요, 그 뭐 원숭이가 부처님께 그냥 꿀을 갖다 바친, 그러니까 부처님께 이제 꿀을 따가지고 부처님께 갖다 바친 그 공덕으로 천상에 태어나고 이런 예도 많고요. 아주 작은 보시지만 순수한 마음으로 했을 때 그것이 나중에 그런 이제 선처에 태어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 공덕 중에 이제 하나가 뭐냐면 복과 덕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를 많이 하면 이제 복력이 많이 생기고, 또 이제 자기가 보시를 많이 한 사람들은 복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뭐 이제 많은 보시를 한 사람 다음 생에 태어나도 재물이 부족하지 않고 자기 생계가 편안하고 몸도 건강하게 태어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익이 있겠죠, 그죠? 근데 내가 직접 보시하진 않아도 남에게 권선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아, 좋은 일이다. 뭐 많이 하면은 이런 사람에게는 인덕이 생긴다 그래요. 그래서 따르는 무리가 많다 그러죠. 이제 이런 사람을 따르는 무리가 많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공덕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보시라는 것이 보시를 하는 방법도 중요하겠죠, 그죠? 그냥 이제 보시를 뭐 무조건 이렇게 주는 게 애따 먹으라 하고 이렇게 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런 보시를 하는 거에 대한 마음가짐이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보시를 어떻게 하느냐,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대상에 하느냐에 따라서 이 똑같은 보시행을 하더라도 그 공덕의 결과는 상당히 차이가 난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보통 이제 무주상 보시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보시를 한다. 이거는 내 것을 뭐 내가 보시를 한다. 이런 식의 개념을 넣지 않고 그냥 말 그대로 아무 아낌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이렇게 보시를 하는 그런 공덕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제가 옛날에 이제 그 미얀마 있을 때 이제 그 들은 이야기인데요. 어떤 외국인 스님이 이제 있었는데 그 스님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그 스님이 이제 자기가 이렇게 미얀마에 있은 지가 몇 년이 됐대요. 그런데 그 몇 년의 시간 동안에서 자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보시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이제 미얀마가 되게 못 사는 나라거든요. 그 사람들이 하루 이제 그 월급 하루 일당이 한 1,000원이 안 됩니다. 그 애들 이제 뭐 일하는 게 보통 1,000원 정도 주면 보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가난한 그런 나라라서 그 어린 애가 이제 어린 그 보시를 하고 싶은데 보시할 물건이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이런 이제 그 어린 소녀가 이거를 그 보시할 게 없으니까 나뭇가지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싹 이렇게 다듬어서 그 이쑤시개를 만든 거예요. 그 이렇게 잘라서 그 이쑤시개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이제 스님들한테 이제 보시를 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 외국 스님이 그걸 받으면서 그렇게 이제 감동을 했다고, 자기가 받은 보시 중에 가장 이제 기억에 남는 그런 보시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똑같은 보시를 하더라도 그것이 얼마나 순수한 마음으로 보시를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대개 이것이 이제 받는 사람에게도 그 감동이 다를 뿐더러 그 자신에게도 그 보시 공덕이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이 순수한 마음으로 한다는 건 뭘 의미하냐 하면요, 보시를 하기 전에부터 시작을 해서 보시를 하는 순간, 그리고 보시를 하고 나서의 그 마음에 오염된 마음이 전혀 없는 걸 이야기합니다. 아주 순수한 보시, 그 나무를 깎으면서도 이 소녀 같은 경우에 그 스님께 보시한다는 그런 기쁨으로 이렇게 했을 거라고요. 그죠? 그리고 또 보시를 할 때도 아주 기쁜 마음으로 했을 거고, 또 보시를 하고 나서도 야, 내가 이런 보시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이제 되게 기쁜 마음이 일어날 수 있었겠죠. 이런 보시를 우리가 이제 아주 고귀한 보시다, 높고 고귀한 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열등한 보시는 이제 보시하기 전에 아, 이거 줄까 말까, 이거 아깝다, 이거 내가 가지고 있으면 이걸 갖고 얼마나 많은 걸 쓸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보시를 하는 순간에도 망설이다가 마지못해 보시를 하고, 또 보시하고 나서 아까워 죽는 거예요.
내가 이거 왜 괜히 보시를 했다. 그거 갖고 있었으면 내가 참 다른 걸로 쓸 때가 많았을 텐데. 이렇게 이제 보시를 하기 전이나 보시하는 순간이나 보시를 하고 나서나 계속 이런 이제 오염된 마음, 뭔가 인색한 마음이나 그런 아깝다고 생각을 하거나 이런 마음들이 개입을 하게 되면 보시하는 행위 자체는 선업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선업을 주위에 둘러싸고 있는 마음이 다 무슨 마음이에요? 오염된 마음이잖아요. 그럼 이 선업이 익는 거를 도와주겠어요? 막겠어요? 이거는 선업이 익는 것을 막아버립니다. 이 주위를 둘러싼 이런 불선업들이. 근데 보시하는 행위는 아주 선한 행위지만 여기서 또 보시하기 전과 후, 그리고 그 보시하는 동안에 이런 즐거운 마음, 행복, 그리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보시를 하면 이 보시하는 걸 둘러싼 업이 무슨 업이에요? 아주 순수한 선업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선업이 이 보시행의 공덕을 익을 수 있도록 훨씬 크게 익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순수하고 고귀한 순수한 마음으로 한 보시는 굉장히 큰 공덕을 일으킵니다. 근데 똑같은 보시를 하더라도 이런 이제 열등한 마음, 그러니까 보시하기 전에 인색하고 아까운 마음 이런 것들을 일으키게 되면 그것은 보시 공덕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이런 보시는 열등한 보시라 그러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그런 보시를 우리가 이제 고귀한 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겠어요? 순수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이왕 하는 거, 하는 행위는 똑같은데 어차피 준 거, 어차피 보시한 거를 괜히 이렇게 그 생각으로서 이런 번뇌로서 이 공덕을 다 망칠 이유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